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6월 첫째 주 지금 12주차 강의 하게 되어졌는데요. 이제 뭐 동영상 강의도 이제 앞으로 오늘 마치면 이제 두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3주차에는 이제 기말고사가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여러분들 이제 1학년들이 주로 많기 때문에 이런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할 것 같고 해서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말고사는 서로 이제 대면에서 강의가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오픈북으로 이 기말고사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픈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시험 문제를 이제 미리 이제 제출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평상시에 제 강의를 잘 들은 학생들 같으면 좀 더 이렇게 용이하게 답안 작성을 이렇게 할 수 이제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말고사를 이제 6월 첫째 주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 강의가 이제 시작되기 전에 그 공지상으로 이제 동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시험 문제가 이제 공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잘 이렇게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까지 해서 두 번 공지를 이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시험 문제는 이제 그렇게 많지 않고 세 문제를 이렇게 냈어요. 이제 복음적인 구원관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설명하십시오. 한 문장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원파의 그 교리가 있죠. 그 깨달음 교리, 이제 깨달음 교리에 대해서 또 아는 대로 또 무엇이 잘못됐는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하신 것이 있으니까, 말씀드린 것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신천지, 이제 신천지가 이제 중요한 교리 가운데 이제 무엇이 잘못됐나 이런 것들도 제가 말씀을 이제 드렸죠. 그래서 세 문제로 이렇게 해서 20점, 20점, 10점 해서 50점으로 이렇게 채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출석과 출석 소감문, 출석을 위한 이제 소감문을 이제 잘 이제 제때제때 이렇게 제출을 하고 있는데, 더러는 이제 어떤 학생들 가운데 예를 들어서 이제 10주째 강의가 이제 진행되는데, 10주 차를 그 다음에 이제 11주차의 그 요일 안에 이렇게 제출이 돼야 되는데, 뭐 12주차에 낸다든지 13주차에 10주차를 내고 막 이런 학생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는 지각 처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각 처리가 되지 않도록 이제 강의를 들었다면 이제 한 주 이내에 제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절대 다수의 학생들은 그날 강의 듣고 한 주 이내, 어떤 학생들은 뭐 그날 듣고 그날 제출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래요. 이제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그런 이제 출석 소감문을 잘 좀 제출해 주시고, 또 이제 과제가 이제 두 가지죠. 이제 첫 번째 과제는 분량도 작습니다. 이제 분량을 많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지니까 제가 그래 했고, 두 번째 과제는 이제 이단에 대한 알기 쉬운 이제 이단 분별법이라고 하는 그 책을 내는데, 더러 이제 어떤 학생들 가운데는 그 책이 뭐 절판이 됐다 이런 얘기를 내가 이렇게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가운데도 과제물 이해하는데 그 교재가 절판돼서 구하기 어렵다. 그러면 이단에 관한 책은 어떤 책이든지 좋습니다. 이단에 관한 책은 뭐 시중에도 지금 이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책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임의로 선정을 해서 이단에 관한 그런 책을 읽고 이제 A4 한 매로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그런 그 소감도 이렇게 써서 제출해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모여서 같이 우리가 강의 진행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런 점에서 애로사항이 있을 때 소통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책이 없다면, 아직도 못 구했다면, 이미 이제 어떤 학생들은 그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과제물 2를 아직 기간이 이제 남아있는데도 제출해주는 학생들도 있어요. 아주 노력을 열심히 이제 하는 학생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간 내에 과제물 2를 제출하되 그 책을, 제가 제시한 책을 구하지 못한 학생이 있다면 다른 이단에 관한 책을 구하고 있는 학생들은 이제 그 있는 그 이단에 관한 책을 가지고 과제물을 작성해서 페이지 10쪽, 약간 넘어도 좋고, 근데 10쪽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소감 간단하게 해서 <clears throat> 지정된 그 날짜에 꼭 제출을 이메일로, 메일로 이렇게 첨부해서 꼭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방학을 맞이하고 이제부터는 이제 좀 다소 지루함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런 공부를 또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즐거운 방학이 이제 되겠죠. 그렇게 하는데 좀 더 부족함이 없도록 여러분들에게 미리 그래서 제가 시험 문제도 드리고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니까 잘 따라 주셔서 여러분들이 참 좋은 방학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12주차의 그 베레아 아카데미, 베레아 연합이라고도 하는데 이 강의 안에 지금 페이지가 185쪽이거든요. 185쪽에 베레아 아카데미, 이제 베레아 아카데미 여기가 이제 본래 우리 침례교단 안에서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이제 귀신 마귀론 이제 이런 것들이 교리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고 해서 이 처리하는 이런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침례교단을 이제 탈퇴를 하고 지금 이제 독립적으로 뭐 서울에 대학원, 대학교도 설립을 하고 규모가 좀 제법 이렇게 크죠. 또 교회 자체가 뭐 한 10만 명 그 이상으로 되었다가 또 지금은 좀 이제 다소 숫자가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베레아 아카데미에 있어서 이제 핵심적인 것이 이제 마귀 귀신론에 있는데, 이제 핵심만 우리가 좀 다루도록 그렇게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일단 이제 그 교재 187쪽으로 이렇게 가보게 되면 둘째 단락이 있죠. 둘째 단락 보면은 거기 보면은 이제 김기동은 마귀론, 그 다음에 세 권과 또 성서적, 신학적, 현상적 마귀론을 저술하였고 또 40만 명의 그 귀신을 쫓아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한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신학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될 것이 있어요. 크게 이제 이 강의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째는 지금 사단 마귀와 그를 따르는 이제 범죄한 천사, 즉 이 귀신들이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이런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예수님 당시에도 오셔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또 넓게는 이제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 사탄 마귀가 그 예수님의 복음 전파 사역을 방해하고 그런 말씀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너희 아비 하면서 사탄 마귀의 조종을 받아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그 예수님의 그런 그 복음의 대적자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책망이 주어져 있는 그런 말씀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오늘날에도 이 사탄 마귀나 또 귀신의 존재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떤 잘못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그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거는 이제 자유주의 신학적인 그런 틀 속에서 성경을 보니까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배제시키는 것이지, 성경은 구약과 신약은 66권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이죠. 여기에 더하거나 빼거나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서니까 이것은 2000년 전에 쓰여진 복음서니까 오늘 우리들의 상황을 만족시키지 못할 거야. 이거는 잘못된 신학자들이 주입하는 것이고, 그러면 다른 성경이 주어져야만 한단 말입니까? 그러면 다른 성경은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이게 주어져야 하나요? 하나님께서 다른 성경을 누구에게 주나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또 질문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한 답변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복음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사역의 거의 대다수가 이 사탄 마귀와의 그런 그 40일 동안의 그런 시험에서 승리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힌단 말이에요. 질병도 때로는 일으키고 또 하나님께로 나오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믿지 못하도록 그 말씀을 갖다가 밭에 비유해도 보면은 새가 와서 집어먹고 그 말씀의 씨앗은 바로 그 천국 복음의 말씀인데 이것이 마음 안에서 싹 터서 자라서 구원받지 못하도록 마음에서 빼앗고, 이런 말씀들은 이제 저기 마태복음에도 있지만은 또 누가복음 그 8장에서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러거든요. 자, 그러므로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교회 안에서든 또 교회 밖에서든 그런 그 귀신 들린 이런 현상, 증세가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있고 또 로마 가톨릭 같은 경우는 이제 21세기에 그런 종교 혼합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이 점점 점점 이렇게 확장되어져서 모든 사람들의 생활권 안으로 이렇게 정착되어져 가는 시대가 21세기인데, 그 이제 뉴 에이지, 뉴 에이저 이런 사람도 있어서 그들의 사상이 있잖아요. 그들의 사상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신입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이다. 이런 말씀이 어디 나오는 거예요? 그 창세기 3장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탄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할 때 너희들이 하나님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선악 판단을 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따 먹지 말라고 거짓말한 거야. 이제 이런 얘기 아닙니까? 거기는 거짓말한 거야. 이런 말씀을 했지만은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했다. 그 말의 그런 의미는 하나님이 거짓말했다. 이런 얘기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거짓의 아비 이런 말씀을 주님이 이제 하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그러면 이제 이 귀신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 김기동 목사는 불신자의 사후 영이 귀신이다, 그렇게 이제 가르쳐 왔단 말이에요. 또 그렇게 물론 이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이제 정통 이제 복음적인 신학자들의 말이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뭐 이교 철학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우리 이제 금오신화 같은 데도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불신자의 사후 영이 바로 이제 귀신이고 이런 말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므로 믿지 않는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어디 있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성경에. 그렇죠? 이미 이제 그 믿지 않도록 미혹했던 그 사탄 마귀와 그를 따랐던 천사들이 참 많아요. 그를 따랐던 이 천사들을 베드로후서 2장에 보면은 범죄한 천사라고 그래요. 범죄한 천사. 이 범죄한 천사들이 이제 귀신이고, 그들은 원래 우리들처럼 이제 수명이 다하면 죽고 또 그들끼리 뭘 해서 뭐 자녀로서의 어떤 귀신을 생산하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불신자가 죽어서 귀신이 되고 그런 건 없고, 저기 이제 사도행전 그 8장인가요? 그 8장 7절인가? 그 장절이 좀 이렇게 혼돈이 오는데 거기 보면은 그들에게 붙었던 귀신이다, 이런 말씀은 있어서요. 다시 말해서 불신자들 안에서 지금 귀신들도 자기 거처를 삼고 있거든요. 그 마태복음 그게 이제 11장하고 누가복음 이제 마태복음 이제 12장하고 누가복음 11장에 그 나갔던 그 귀신이 자기가 나왔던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와서 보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가고 이런 말씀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탄, 이제 마귀, 이들은 이제 사람들 이제 마음 안에 거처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불신자예요. 불신자들의 안에서 있으면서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도록 자꾸 가로막고 있고 또 이제 범죄 가운데에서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그의 이제 죄와 이제 사망의 권세를 그가 지고 있단 말이에요. 사탄 마귀. 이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꿰들어버리고 부활 승리함으로써 마귀를 멸해버리고 또 그의 일을 멸해버리고 그 예수님을 이제 믿는 자들에게 죄 사함 받게 하고 사망에서 생명을 얻게 하고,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루어진 구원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귀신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귀신은 불신자의 사후영이 아니라 범죄한 천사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또 그렇게 가지고 이제는 이들의 주요 교리를 이렇게 살펴보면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교재를 보면 여기 이제 그 교재 88쪽으로 보면 뭐 김기동 성락교회가 나오고 두 번째로 이제 한만영 이제 그레이스 아카데미도 나오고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제 교양 이제 필수로 지금 이제 타과 학생들이 절대다수로 많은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일일이 자세히 하기로 말하면 이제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핵심적인 또 페이지를 넘기면 이제 190쪽에 가면 이초석 그 예수중심교회 이제 대전에 이렇게 있죠. 이제 이런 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김기동의 그가 가르쳤던 이제 마귀 귀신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질병의 원인은 다 귀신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모든 질병이 다 이렇게 귀신이다, 이렇게 귀신에게서 온다라든지 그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오해가 생기죠. 왜냐하면 물론 이제 아담과 하와가 이제 사탄 마귀의 미혹을 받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영원히 살지 못하죠. 이제 생명이 단축되죠. 생명이 단축되고 점점 그래도 아담까지만 해도 거의 한 1000살 정도 이렇게 살게 되어지는데, 나머지는 점점 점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120세, 또 요즘은 또 100세 이렇게 이제 수명이 낮아지게 되는데, 그것은 결국은 이제 죄로 인한 것이죠. 예, 죄가 없었다면 죽지 않았을 건데, 이제 생명나무를 먹었으면 죽지 않을 텐데, 생명나무를 먹지 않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제 불순종, 불신앙의 그 열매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그러면서 이제 수명이 이제 낮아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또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일생을 또 마치게 돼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질병 하나하나가 심지어 이제 감기까지라도 다 귀신의 역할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제 적용하는데, 뭐라 할까, 지나치게 단정적이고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도 그렇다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우리가 생명을 빼앗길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그런 경우에 또 귀신이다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뭐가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질병 이런 것들이 귀신에게서 왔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교통사고를 이제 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이제 불편한 그런 장애를 이제 얻게 되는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럴 때마다 다 귀신의 역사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그게 성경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게 되면 그들도 궁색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고 할 때는 어떤 상황이 있어요. 사람은 다 한 번 이제 죽게 돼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이제 히브리서에서도 나와 있잖아요. 모두가 다 죽게 되어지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래서 아담이 범죄했고 그 후손들이 이제 유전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은 육신의 생명은 죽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고 영혼 이제 불멸한단 말이죠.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이 영혼이 지금 낙원에 이제 있으면서 부활체의 몸을 입고 또 주님과 함께 천년 통치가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제 구속사적 관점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고 또 진행되어야 될 부분, 미래적인 부분이 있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되는데, 또 페이지를 넘겨보면 192쪽에 이명범의 그 레마교회, 여기도 이제 김기동의 그런 그 귀신론을 이제 가지고 이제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서로 이제 분리가 되어져서 따로따로 지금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 또 이제 김기동 탈 이제 김기동화를 이제 시도하는 분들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약간의 그런 그 차이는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지금 1학년 여러분들 신학도 안 했는데 이런 거를 구체화해서 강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그 힘들게 하고 지적으로 커다란 그 무게를 갖게끔 하는 무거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같은 어떤 귀신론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이 책에서는 이제 네 명을 이렇게 소개하고 이제 있다 말입니다. 김기동부터 해가지고 이제 이조석이도 있고 이명범이도 있고, 또 한만영의 이제 그레이스 아카데미라고 하는 그 단체도 이렇게 있었다. 그래서 이제 페이지를 좀 넘겨보면 저쪽 194쪽에 가면 주요 교리가 있죠. 주요 교리. 여기서 보면 이제 성경에 대한 이제 이해에서 계시론, 이것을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베레아 계열이 계시론과 또 관련하여 드러내는 오류는 크게 세 가지다. 다시 말해서 성경관에 대해서 성경, 계시는 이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계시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성경을 말하는 거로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첫째 하면서 성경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성경의 그 일부분을 이렇게 발췌해서 요한일서 3장 8절이라든지 또 마귀론과 관련된 특징적인 부분을 이렇게 지나치게 이렇게 집단적으로 이렇게 묶어서 설명하는 이런 경향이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해야만 풀어지는 문제도 있죠. 이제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사람들이 그런 범죄를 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와 또 마귀의 자녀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성경에 마귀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문자적으로 있는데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걸 잘 못 듣는 경우도 참 많아요. 우리들은 그냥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마귀의 자녀 이런 얘기는 잘 이렇게 못 듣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이런 말 하니까 내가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고. 나 지금 하나님의 자녀야. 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 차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그러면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딱 한 번씩 물어야 되겠죠. 그래야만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옛사람이 있고 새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죠. 저쪽 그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은 침례 나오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하여 우리가 침례를 받았단 말이죠. 그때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을 박았느니라. 왜요? 이제부터는 죄에 대하여 살지 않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게끔 하려고. 이런 말씀들이 이제 9절, 10절로 해서 지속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려면 우리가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않고 그게 가능할까, 이런 겁니다. 다시 개처럼 돼지처럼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베드로 서신서에 이렇게 보면 이런 말씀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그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과거가 어땠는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그 십자가 부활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끔 해줬는지 이런 것들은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도 다메섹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자기의 과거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고백적 증언을 하고 있잖아요. 훼방자였다. 또 죄인 중에 괴수였다. 하나님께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고, 이런 이제 자기의 과거의 그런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랬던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은 그래도 이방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로마서 7장에 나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이제 비판도 해야 되지만 이제 어느 정도로 이렇게 비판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가 부족함이 있는지 그것을 균형 감각 있게 이런 말씀들을 좀 소화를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10분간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